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쇼콜라띠의 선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마이크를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앞으로 사용하게 될 마이크에 대한 리뷰를 잠깐 간단히 해보려고 해요. 이번에 산 마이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네. 네, 제가 지금 박스를 개봉을 했어요. 네, 개봉을 했더니 이렇게 털뭉치 같은 애들하고 여러 가지 마이크 선이 보이는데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게요. 지금 아까 제가 먼저 보여드린 요게 바로 마이크입니다. 보이시죠? BY-MM1번. 네, 보야의 마이크인데요. 이 보야의 마이크 주파수대가 로데 마이크 아시죠? 그 로땡 마이크보다 주파수 음역대가 약간 고음이래요. 그래서 고음을 더 잘 잡는다고 해요. 물론 이 마이크 자체는 로데에 비하면 굉장히 실속형이기 때문에 잡아내는 목소리가 그렇게 엄청나게 예민하지는 않는다는 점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실속형 마이크인 BY-MM1. 자, 마이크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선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하나는 지금 여기 보시면 2극 단자 그리고 3극 단자가 들어있어요. 이게 무슨 차이냐면 3극 단자는 핸드폰에 꽂을 수 있는 거고요. 2극 단자는 다른 오디오 기기에 연결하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 3극 단자를 연결을 할 건데 제 아이폰은 아이폰 7S 플러스라서 요걸 바로 꽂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폰에 이어폰에 연결하는 잭이 필요해요. 이렇게 요 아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네, 끝에 보이시죠? 8핀짜리. 네, 요게 있고 여기에 이렇게 꽂아줘야 해요. 그래야 이어폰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주머니가 들어있고 이 털뭉치는 뭔지 아실 거예요. 많이 소개 다들 하고 계셔서. 근데 이 털뭉치는 야외에 나갔을 때 바람 소리 같은 것을 좀 걸러주는 그런 필터 역할을 하니까 요거를 실을 내에서 꼭 굳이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마이크를 잡아줄 홀더가 있습니다. 거치대가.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clears throat> 힘이 좀 드네요. 네, 요 아이를 이렇게 끼워 가지고 네, 이제 제가 이번에 함께 구입한 트리플 마운트에 얘를 장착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지금은 마이크를 연결을 하지 않은 상태니까 연결한 다음에 제 목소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이번에 구입한 이 트리플 마운트에 설치하는 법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이 마이크 거치대 밑에 보면은 네, 이 끼우는 게 보이시죠? 네, 요걸 어딘가에는 끼워야 되잖아요. 안 그러면 핸드폰에 이렇게 달랑달랑, 네, 달랑달랑 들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 트리플 마운트를 구매를 했어요. 일단 이 트리플 마운트 이 핫슈 부분을 네, 어쨌든 여기 삼각대에 이렇게 돌려가지고 끼워준 다음에 여기 트리플 마운트에 보면은 네, 끼우는 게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자, 위치는 상관이 없어요. 본인이 끼우고 싶은데 끼우시면 되고, 아까 이렇게 연결을 했잖아요, 핸드폰에. 그러면 물론 이건 나중에 다 한 다음에 하셔도 돼요. 마이크 아래쪽 부분을 이렇게 네, 끼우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고정을 돌려서 딱 네, 안 흔들리게 시켜주고요. 핸드폰도 마찬가지로 거치대 밑에 핫슈가 필요해요. 근데 이 핫슈는 이번에 제가 구매를 깜빡 잊고 안 해가지고 네, 왜냐면 예전에 삼각대 위에 올렸을 때는 얘만 그냥 끼우면 됐었는데 여기 거치대 사이에 필요한 거예요, 이 핫슈가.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나사가 있죠. 마찬가지로 핫슈를 따로 구매를 하셔서 네, 이렇게 아랫부분을 똑같이 끼우고 네, 방금 마이크 설치하듯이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얘도 잘 물려주시고 네, 이렇게 네, 고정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명. 네, 조명도 마찬가지로 딱 끼워서 네, 요거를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뭐 핸드폰이 약간 가렸는데 아니면 핸드폰을 약간 살짝 옆으로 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세워가지고 저는 이제 네, 갖고 다닐 예정이에요. <clears throat> 물론 이렇게 장착 아니고 하나씩 빼서 가서 네, 인터뷰 같은 걸 할 때 쓸 예정이고, 인터뷰는 아무래도 밖에서 할 수도 있으니까 네, 이렇게 마이크 위에 요 아이를 끼워가지고 갖고 가면 네, 1인용 유튜브 방송 장비 풀세트가 <laughs> 세팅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이 보야 마이크는요, 타 마이크에 비해 실속형이에요. 쉽게 말하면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죠. 네, 일반적으로 고가의 카메라 위에 올려 쓰는 로데 마이크보다 가격 자체가 저렴해요. 그러다 보니까 성능이 동급은 절대 아닙니다. 네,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물론 지금은 마이크를 안 끼우고 촬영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완전 음질이 뛰어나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생으로 목소리를 내는 것보다는 좀 낫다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지향성 마이크는 뒤로 돌리면 소리를 못 잡으니까요. 이렇게 앞으로 꼭 방향을 네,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핸드폰에 마이크를 연결을 했어요. 아까보다 훨씬 또랑또랑하게 들리시나요? 네, 제가 확인을 안 해봐가지고 저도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영상이 녹화된 다음에 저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마이크를 원래 안 살려고 했어요. 핀 마이크를 쓸까 아니면 그냥 요대로 지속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소리가 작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이런 마이크가 <laughs> 하나 있었습니다. 이 마이크는 네, 노래방 마이크는 아니고요. <laughs> 뭐 하는 애냐면 요 이렇게 스피커에 연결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강의를 종종 하거든요. 강의를 할 때 쓰는 마이크예요. 이렇게 옷깃에 꽂기도 이렇게 해요. 핀 마이크처럼. 네, 근데 핀 마이크보다는 약간 조금 더, 네, 좀 마이크처럼 생겼죠. 그래서 요 마이크를 사용을 하는데, 아, 이 마이크를 핸드폰에 연결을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혹시 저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그래서 이 스피커에 꽂지 않고 이 스피커에서 분리해서 네, 이렇게 핸드폰에 꽂아봤죠. 일단 어떻게 됐을까요? 네, 안 꽂히죠. 왜냐면 얘는 2극 단자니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3극 단자로 변환을 시켜야 돼요. 핸드폰에 꽂으려면. 그래서 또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3극 단자로 변환할 수 있는 요 아이를 샀어요. 네, 그래서 마이크 부분에 꽂고 얘를 핸드폰에 설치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소리가 똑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결국은 네, 이런저런 시도 끝에 제가 보야 마이크를 <clears throat> 사게 되었어요. 가격대는 사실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 10,000원대니까. 일단 요 아이를 써본 다음에 그래도 부족하다 그러면 별수 없이 따로 그 타스캠이나 이런 데서 나온 녹음기를 사서 영상을 편집을 한 다음에, 아니, 편집을 할 때 그 싱크를 맞춰가지고 네, 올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일단은 핀마이크 아니면 요 소형 마이크가 지금 영상 찍을 때는 편집을 최대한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마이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저처럼 초보 유튜버이신 분들에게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재미있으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아, 참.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변해 드릴게요. 그러면은 또 재미있는 네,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